아이티 업계를 강타한 씨피유 취약점 멜트다운과 스펙터 사태의 가장 광범위한 사용자를 보유한 리눅스 진영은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다. 빠르게 멜트다운에 대응하는 업데이트를 내놨지만 곳곳에서 발생하는 후속 문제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 최근 미국 지디넷에 따르면 레드햇과 우분투, 데비안 등 주요 리눅스 배포 판은 인텔 씨피유의 meltdown에 대응하는 업데이트를 내놓은 상태다. 그러나 업데이트 설치 후 곳곳에서 심각한 성능 저하를 겪는다는 보고가 잇따르면서 후속 조치에 나섰다. 관리되지 않는 구형 서버 및 appliance 문제도 거대한 위협 요소로 숨어있다. 레드햇의 멜트다운 및 스펙터 성능 벤치마크 결과는 리눅스 멜트다운 패치가 몇 가지 성능 저하를 야기한다는 결과를 보여준다. 레드햇 문서 바로가기 커널 사용자 스페이스 변환 벤치마크, 버퍼 아이오를 사용하는 랜덤 캐시 메모리, 오엘티피 데이터베이스 workload는 내 성능 저하를 겪는다. 오엘티피 workload 티피씨, 시스벤치, 그벤치, 에퍼펙, 랜덤 아이오 등이 해당된다. 데이터베이스 분석, Decision Support System 디에스에스, 자바 브이엠 등은 앞선 경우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은 영향을 받는다. 이 workload는 성능 저하를 보인다. 이들 애플리케이션은 디스크나 네트워크 트래픽에 순차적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커널 디바이스 드라이버가 커널 사용자 변환 요청을 적정 수준으로 결합할 수 있다. 시간당 query, 전체 분석 시간 등이 영향을 받고 있다. 집약적 workload인 고성능 컴퓨팅 에이치피씨의 성능 저하 현상을 보이고 있다. 대부분의 작업이 사용자 영역에서 이뤄지고 씨피유 고정 할당 씨피유 pinning이나 NUMA control NUMA control 등을 활용하기 때문이다. 린팩 엔엑스엔 등에서 멜트다운 패치의 영향을 받는 것으로 나온다. 리눅스 가속기 기술은 미만의 성능 저하를 보이고 있다. 리눅스 가속 기술이 커널을 우회해 사용자 접근을 하게 하기 때문이다. 디피디케이와 OpenOLOAD StackM 등이 테스트됐다. 하드웨어 기능 끄지 않고 보안 결함 해결 노력. 현재까지 리눅스 배포판 차원에서 성능 저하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은 나오지 않았다. 인텔이 모든 프로세서에서 microcode를 어떻게 정해야 하는지 공개했지만 전체 성능 저하 문제를 완화할 방법이 나오지 않고 있다. 구글은 최근 구글이 자사 클라우드 서비스에 인텔 씨피유 보안 패치를 적용하고도 성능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밝혔다. 구글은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 에스더블유로 클라우드 서비스의 씨피유 보안 결함을 거의 성능 저하 없이 대응했다. 그리고 이를 오픈소스 에스더블유로 공개했다. 구글 리트플린 설명 페이지 바로가기에 앞서 지난 삼 일 구글은 세계 각지 보안 전문가들과 함께 보안 연구 조직 프로젝트 제로 팀 중심으로 협력해 내놓은 보안 취약점 분석 보고서를 통해 업계에서 널리 쓰이는 제조사 씨피유에서 컴퓨터 메모리에서 기밀을 노출하는 심각한 보안 취약점 삼 건이 발견됐다고 밝혔다.
이 가지는 스펙터 스펙터라 불렸고 일 가지는 멜트다운 멜트다운이라고 불렸다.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스펙터와 멜트다운은 접근 권한이 없는 운영체제 오에스나 다른 애플리케이션에서 컴퓨터 메모리에서 처리되고 있는 패스워드를 비롯한 기밀 정보 등 민감한 데이터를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드는 씨피유 하드웨어 결함이었다. 개인용 모바일 기기 및 피씨부터 기업 전산실 서버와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 서비스의 가상머신 브이엠 등 광범위한 컴퓨터가 이 취약점을 공격에 노출된 상황이 됐다. 구글은 삼 가지 취약점에 따른 보안 위협에 대응하는 조치를 지난 몇 개월에 걸쳐 취해왔다. 그중 구글이 이번째 스펙터 결함인 variant variant 또는 분기표적 주입 branch target injection 취약점을 해결하려다 문제가 발생했다. 이에 구글은 리트폴린 릿팔이라는 기술을 만들었다. 이후 삼 가지 취약점을 모두 해결한 뒤 누구도 성능 문제를 체감하지 못했다는 설명이다. 분기표적 주입 취약 점은 씨피유에 탑재된 간접 분기 예측기 Indirect Branch Predictors의 허점이다. 간접 분기 예측기는 씨피유가 당장 불필요한 명령을 미리 처리해 전체 성능을 끌어올리는 투기적 실행 speculative execution 동작 시 처리될 명령을 지시하는 구성 요소다. 결함을 해결하기 위해 씨피유의 투기적 실행 동작이나 다른 기능을 끌 경우 성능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구글의 Technical Infrastructure Group 소속 에스더블유 엔지니어 폴 터너 폴 터너가 만든 리트폴린은 씨피유의 투기적 실행 동작이나 다른 하드웨어 기능을 끄지 않고 보안 결함을 해결한다. 공격자가 대신 분기표적 주입 취약점을 통해 투기적 실행 동작을 악용하지 못하도록 에스더블유 binary 변형 binary modification 기법으로 프로그램을 변경한다. 성능 저하 이슈는 차츰 해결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성능 저하를 감수하고라도 멜트다운을 악용한 외부의 사이버 공격을 방어할 수 있다는 점도 희망적인 부분이다. 최신 버전으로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 그러나 또 다른 문제는 멜트다운 패치조차 설치할 수 없는 시스템이 전 세계에 널렸다는 점이다. 리눅스는 인류의 상상보다 훨씬 더 많은 전자제품에 들어가 있다. 보안 전문가 브루스 슈나이어는 멜트다운과 스펙터는 개인 소비자용 device의 embedded 컴퓨터에 영향을 준다고 경고하고 있다. 피씨, 스마트폰과 달리 다수의 embedded 시스템은 적은 마진 탓에 고도의 아이티 기술력이 투입되지 못하고 있다. 많은 embedded 시스템 제조사는 보안팀을 별도로 운영하지 않으며 기기에 대한 강제 업데이트 메커니즘도 가지지 않았다. 가정용 인터넷 공유기, 디지털 비디오 리코더, 웹캠 등에 대한 이 같은 보안 허점 지적은 이미 수년째 제기되고 있다. 작년 팔월 전세계 embedded 기기에 영향을 미친 미라이 botnet 사태는 아직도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스펙터와 멜트다운 사태도 상황은 비슷하다. 리눅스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는 개인용 기기뿐 아니라 방화벽, 디엔에스, load balancing, 인터넷 게이트웨이, 브이피엔 하드웨어, 인증 및 키 암호화 appliance 등에 활용된다. 알에이치이엘의 변종인 센트오에스가 이런 appliance에 주로 쓰인다. 레드햇이 센트오에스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관리하면서 보안 패치를 내놓고 있긴 하다. 그러나 구형기기는 최신 버전과 표준 build에서 멀어져 센트오에스 사나 오 버전에 머물러 있다. 이런 리눅스 구 버전은 배포판 차원에서 공식 기술 지원을 종료했고 패치를 잘 내놓지 않는다. 많은 조직들이 구 버전을 최신 버전 기반 기기로 교체하지도 않는다. 이 같은 리눅스 기기들이 스펙터와 멜트다운 취약점에 고스란히 노출된 것이다. 미국 지디넷은 최소한 시스템을 공격자보다 더 면밀히 모니터해야 하며 회사의 더 현명한 결정은 새로운 취약점을 가진 장비를 최신 버전 기반의 장비로 교체하는 것이라고 조언.